연말에 이 30초만 보면 2026년 시니어 혜택 흐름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첫째, 연금, 소득입니다. 기초연금 인상과 수급자 확대가 예산안에 반영되면서 더 많은 어르신께 조금이라도 더 돌아오도록 논의되고 있습니다. 둘째, 노인 일자리입니다. 어르신 일자리 수를 더 늘리고 단순 일보다 쓸모와 보람을 살리는 방향으로 예산이 잡혀 있습니다. 셋째, 교통, 이동입니다. 지역별로 버스 무료, 교통비 캐시백, 대중교통 패스와 같은 이동 지원이 점점 확대되는 흐름입니다. 넷째, 집돌봄입니다. 집에서 받는 의료, 요양, 돌봄 통합 서비스와 고령자 전용, 무장애 주택이 늘어나는 것이 큰 축입니다. 다섯째, 생활비, 난방입니다. 에너지 바우처, 난방, 전기요금 감면 등 겨울철 필수 지원 예산도 계속 편성되고 있습니다. 정리하면 내 연금 자격, 우리 동네 노인 일자리, 교통, 이동 지원, 집돌봄 서비스, 겨울 난방 생활비, 이 5가지만 연말에 꼭 체크해 보시면 됩니다. 영상 저장해 두셨다가 부모님, 주변 어르신과 함께 확인해 주세요. 구독 눌러두시면 2026년 시니어 혜택 변동 소식 계속 정리해서 전해드릴게요.